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범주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쉽고 어떻게 생각하면 상당히 어려운 낱말입니다. 제가 이 범주라는 낱말은 막 철학적으로도 쓰이고 수학적으로도 쓰이고 막 일반적으로도 쓰이고 하는데 그런 어려운 내용을 알아서 설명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낱말이 어떤 낱말이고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하는 막 그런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일기나 편지는 문학 장르에서 수필의 범주에 속한다. 우리가 씀직한 그런 문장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관찰할 수 있는 현상들은 대략 몇 가지 범주로 묶어볼 수 있다. 그렇죠? 범주란 말을 알듯 말듯 합니다. 예. 그렇지만 뜻이 정확하게, 한자를 가지고 뜻이 정확하게 뭐냐 하는 것을 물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다. 근데 이 범주란 말은 어디에서 나온 말인가 라는 것과, 그리고 또 카테고리라는 말을 우리가 가끔 쓰는데, 뭐 가끔이 아니라 많이 쓰죠. 많이 쓰는데 이것과 범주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라는 것이죠. 자, 한자를 먼저 보겠습니다. 범은 법을 얘기한다. 법. 우리가 모범적이다 할 때 쓰는 그런 이제 범이다. 주는 보기 쉬운 글자가 아닌데 밭두둑이다. 밭두둑. 밭을 이렇게 경계로 해놓은 그런 두둑을 얘기한다. 그래서 법범은 또 보면 대중머리에 이러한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의 사전적 설명은 수레 바닥 둘레 나무 범이다. 수레가 있는데 그 수레 바닥에 둘레 나무라 하면 수레 바닥을 이렇게 만드는 테두리를 쳐놓은 막 그런 글자다. 막 이렇게 일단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 글자를 자세히 설명해 놓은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것이 이제 수레 글자가 있고 병부절이 있습니다. 병부절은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개를 희생제물로 삼아서 신에게 올리는 제사를 뜻하는 그런 글자다. 이렇게 일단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뜻이 좀 바뀌어서 대중머리가 붙어서 대나무로 만든 틀이다. 대나무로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한 틀이다. 그것은 뭐 쉽게 얘기하면 주물로 얘기하면 거푸집과 같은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 범은 거푸집이라는 그런 것을 뜻하기도 한다. 어떤 거푸집을 만들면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그렇죠? 똑같은 그런 틀과 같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규칙이다, 모범이다, 그런 의미가 되면서 이것이 또 법이란 뜻으로도 쓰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밭두둑주는 이제 밭전자를 넣었다. 그리고 발음은 여기서 왔다. 목숨수. 그렇죠? 목숨수 상당히 글자가 복잡합니다만 옛 글자도 복잡합니다.
옛 글자와 지금 이 글자는 상당히 좀 다를 수 있는데, 이 윗부분에 보면 어떤 노인이 이렇게 작대기를 짚고 있는 모양이다. 또는 작대기를 가지고 밭을 가리키는 모양이다. 이것이 이제 꼬불꼬불하게 생긴 밭이랑이라고 볼까요? 밭을 가리키는 노인을 뜻하는 그런 글자다. 또는 긴 밭이랑처럼 오래 사는 노인이다. 이렇게 쉽게 풀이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글자가 이 목숨 숫자로 바뀌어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다. 그렇죠? 이것을 외우는 방법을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41019촌이다. 이 글자를 잘 뜯어보면 4, 선비사자, 그렇죠? 1, 한일자, 4, 1, 그리고 0, 그렇죠? 장인공자, 0, 또 1, 그렇죠? 구촌, 입구자에 마디촌자다. 41019촌이다 해서 외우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막 그렇게 외워도 되겠고, 이렇게 생긴 글자는 이것밖에 없다. 사실은. 그렇죠? 자, 그래서 밭두둑이다. 그러면 범주란 것이 무엇이냐? 법과 밭두둑이다. 밭두둑은 뭔가 경계를 쳐놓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을 보니 동일한 같은 성질을 가진 어떤 부류, 비슷한 것의 종류죠. 그리고 어떤 범위다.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동일한 성질을 가진 부류, 같은 것끼리 묶어놓은 그런 부류 또는 범위를 얘기한다. 그렇죠? 그래서 뭐 범주를 설정한다, 이런 얘기도 하고, 생활 속에서 사실은 많이 쓰이는 그런 글자입니다. 낱말입니다. 네. 철학용어로는 어떤 사물의 개념을 분류를 하는데 더 이상 일반화할 수 없는 가장 보편적이고 기본적인 최고의 어떤 개념이다. 최고의 상위 개념이다. 그걸 유개념이라고 하는데 어려워서 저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생략을 드리겠습니다. 유개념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나무가 있다. 감나무도 있고 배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나무가 있다. 그것이 하나의 하위 개념이라면 그 위에 상위 개념은 그것은 식물이다. 식물이라는 상위 개념이다. 그런 것이 이제 유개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벌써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해서 이미 이러한 개념이 낱말로 만들어졌다. 물론 한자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겠죠. 그 당시에 그리스어로 만들어진 개념이다. 그래서 이것은 카테고리란 말, 결국은 그리스어에서 출발한 카테고리가 번역된 말이다. 한자 문화권에서는 1881년 일본의 그 철학자 휘라는 그런 책에서 번역이 됐다. 이 휘라는 것은 글자가 어려운데 우리가 어휘할 때, 그렇죠? 같은 종류를 묶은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어휘는 낱말의 집단이다. 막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범주라는 말이다.
자, 그러면 범주와 범위라는 말이 또 조금 비슷할 수 있습니다. 어떤 범주 또는 어떤 범위, 그렇죠? 범주는 여러 가지 대상을 아우르는 분류다. 어떤 하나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한대로 묶는 그런 분류를 하는 것인데, 범위와 좀 비슷하다. 그렇지만은 범위보다는 더 비정형적이다. 범위보다는 좀 정해놓은 틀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좀 추상적이다. 범위는 조금 구체적인데 범주는 좀 더 추상적인 대상에 대해서 쓰인다. 예를 들면 범위라는 것은 위는 이제 둘레다. 둘레 위다는 것은 테두리를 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정하게 한정된 영역을 범위라고 한다. 어떤 시험 범위가 있다. 그렇죠? 시험 범주다. 그런 얘기는 안 하죠. 예, 시험 범위다. 그리고 어떤 것이 미치는 한계다. 우리의 세력 범위다. 세력 범위다. 세력 범주다. 범위, 세력의 범위는 어떤 좀 구체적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조금 가시적이고 좀 정형적인 그런 것이다. 그렇지만 범주는 비정형적이고 좀 추상적인 그런 것이다. 이것을 깊이 들어가서 따지기에는 상당히 좀 쉽지 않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들으면서 읽고 듣고 쓰면서 해온 범주와 범위 막 그대로 써도 큰 잘못은 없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려운 낱말이지만. 네. 근데 이것은 이제 아까 앞에서 범주라는 것은 이 홍범구주라는 낱말을 줄여서 온 것이다. 홍범구주. 홍범구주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더욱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이러한 것이 있다라는 것. 물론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홍범구주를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한자 문화권에서는 홍범구주란 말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도 된다. 아니, 꼭 알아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서경에 홍범에 기록되어 있는 것인데 우임금이 정한 정치도덕의 9가지 원칙이다. 9가지 원칙이다. 네. 그래서 뭐 5, 4, 5행, 5, 4, 8점 이렇게 쭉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뭐 9가지 원칙이 있는 모양이다. 홍범이라는 것은 범은 법이라고 했습니다. 홍은 크다는 뜻이죠. 홍수할 때도 쓰는 것인데 홍범은 큰 법이다. 대법이다. 큰 어떤 정치와 관련된 큰 법이다. 그리고 구주라는 것은 9개의 조항이다. 9개의 조항. 그래서 이것을 홍범구주라고 한다. 자, 우왕이 홍수를 다스릴 때 하늘로부터 받은 낙서를 보고 만들었다고 한다. 점점 어려워집니다. 하늘로부터, 하늘이 내려준 거겠죠. 낙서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낙서를 받았다. 그런데 그걸 보고 만들었 것이 이제 홍범구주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주나라의 무왕이 기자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정치를 잘할 수 있습니까? 물으니까 기자가 홍범구주를 제시를 했다. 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러면 이 낙서가 무엇이냐? 낙서, 그렇죠? 우리가 갈겨 쓰는 낙서가 아니죠. 낙수, 물 이름이다. 낙동강 같은 막 그런 낙이다. 낙서가 무엇이냐면 중국 하나라 때 우왕이 홍수를 다스릴 때 낙수에서 강이 있습니다. 그렇죠? 중국에 낙수에서 나온 거북이 나왔는데 그 등에 서여 있었다는 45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9개의 무늬, 그것을 낙서라고 한다. 예. 낙수에서 나온 어떤 문서와 문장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여기에서 이제 뭐 팔괘나 또는 홍범구주 같은 어떤 주역과 같은 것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바탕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낙서라고 하면 또 하도낙서라는 말을 한자를 공부하게 되면 상식으로 알아둘 필요도 있다. 내용은 모를지라도 낱말이 있다는 정도는 알아야 된다. 하도는 하는 황하를 얘기합니다. 황하에서 나온 그림이고, 낙서는 낙수에서 나온 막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하도낙서라고 한다. 이것이 낙서예요. 점이 49개가 있는데 점이 하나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 예, 여기 있습니다. 예, 두 개, 예, 두 개가 있고, 점이 세 개 있는 것이 있고, 네 개, 그리고 다섯 개, 그리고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점이 이렇게 뭉쳐서 이제 9개의 그림이 나왔다. 이것이 낙서라는 것이에요. 이 거북이 등에 거북이 짊어지고 나왔는데, 이걸 보고 이제 동양학의 어떤 팔괘라든지 주역과 관련된 것이 이제 출발한다. 이건 낙서다. 예. 그럼 하도도 비슷한 것이다. 이건 점이 이제 55개다. 예. 하도는 이제 황하에서 나왔는데, 이것은 중국의 낙서보다 더 이전에 복희씨가 다스릴 때 황하에서 어떤 용마가 나왔는데, 용마도 전설적인 것으로 볼 수 있겠죠. 거기에 등에 용마가 짊어지고 나온 게 이런 그림을 짊어지고 나왔다. 자, 그래서 하도와 낙서가 동양 철학의 어떤 근본을 이루는 기초가 되는 것이다. 내용은 저는 전혀 모릅니다만 이런 것이 있다라는 것, 뭐 우리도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카테고리란 말을 우리가 또 굉장히 많이 씁니다. 사실은 카테고리, 막 영어, 독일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보면 범주와 같습니다. 사물들을 공통된 특징, 어떤 여러 개의 사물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공통된 특징을 잡아내죠. 그리고 속성이다, 성격 등을 그 기준으로 해서 분류하거나 또는 묶은 것. 여러 개가 있는데 비슷한 것끼리 이제 묶어 놓은 것이다. 그것이 카테고리다. 그렇죠? 이 카테고리, 저 카테고리, 비슷한 것들끼리 묶어 놓았다. 그렇죠?
이것을 범주로 번역했다. 범주로 번역했는데 이게 앞에서 1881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범주로 번역을 할 때도 그냥 어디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홍범구주라는 것을 보고, 이 말은 이제 동양삼국에서 공부한 사람들은 좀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이 말에서 범자와 주자를 따와서 범주를 카테고리의 한자말로 번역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카테고리를 쓰나 범주를 쓰나 똑같은 내용이다. 결국은 따지고 보면, 기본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가 더 먼저 있었다. 그리고 범주란 말이 나중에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국어사전에서 카테고리를 찾으면 화살표 해놓고 범주로 했습니다. 범주로 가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사진을 보면 범주의 비표준어다. 네. 일단 사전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네. 자, 좀 어려웠습니다만, 범주, 카테고리, 홍범구주, 하도낙서라는 낱말은 있더라 라는 그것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개인적으로 좀 더 공부를 하시면 어떨까요? 자, 법범자와 관련된 낱말 몇 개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사를 지내는 그런 뜻도 있고, 어떤 본이 된다, 그리고 틀이 된다, 키틀이 된다, 그래서 기준이 된다, 그것이 법으로도 된다, 이렇게 되죠. 규범이다. 우리가 규범할 때 모범이다, 네. 사범이다. 사범. 옛날에는 교육대학을 사범학교라고 했죠. 선생님들을 기르는 그런 것이다. 시범을 보인다. 그렇죠. 어떤 범위, 솔선수범 할 때 이제 이런 범자를 쓴다. 자, 밭두둑주는 우리 생활용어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막 범주라는 말, 또 관련된 홍범구주 정도 있었고, 제가 사전을 쭉 봤는데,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낱말은 없었습니다. 자, 범자와 주자와 관련된 낱말. 네. 범과 주에 대해서는 앞에 낱말을 살펴봤습니다만, 이 글자와 관련된 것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법범인데, 이러한 병부절이 이렇게 들어가서 범으로 읽히는 글자를 제가 몇 개 찾아봤습니다. 네, 범할 범자, 큰 개 견자 넣으면 범한다, 범죄한다, 범죄, 그렇죠. 범법. 그리고 삼수가 들어가고 위에 초도가 들어갔다. 성씨로 할 때 이제 범씨. 뭐 우리나라도 범씨가 있죠. 네. 그리고 삼수가 들어갔다. 그냥 넘친다. 범람을 한다. 범람, 물이 넘치는 것, 그렇죠. 범람을 한다. 이 성시범자를 써서 용범이라는 게 있다. 용이라는 것은 어떤 쇠를 녹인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용광로 같은 그것을 하는 거푸집을 얘기한다. 범에는 거푸집이란 뜻이 있다.
자, 이 범자 자체가 틀이란 뜻이 있죠. 본이란 뜻이 있죠. 이것이 틀이다. 또 거푸집으로도 생각할 수 있다. 자, 이 거푸집, 틀을 만드는 것이 크게 보면 대나무로 만드는 틀이 범이다. 일반 나무로 만드는 틀은 모다. 모. 우리가 모형이다 할 때 그렇죠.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모범이다. 모범이라 하면 딱 틀을 얘기한다. 딱 틀 속에 딱 맞춰야 된다. 틀에서 벗어나는 것은 모범적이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흙으로 만드는 거푸집은 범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범은 또 흙으로 만들기도 하고 쇠로, 돌로 만든 것이다. 예. 흙이나 돌로 만들어야 어떤 철광석 같은 걸 녹이는 주물을 할 때는 괜찮겠죠. 나무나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틀은 제대로 된 거푸집은 아니다. 막 이러한 토범, 석범을 용범으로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거푸집을 나타내는 글자가 범이다, 모다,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가 주로 쓰는 것은 모자와 범자다. 그렇죠? 목숨수와 관련돼서 보면 쇠금을 붙이면 쇠를 불린다. 쇠 불릴 주, 주조를 한다. 그렇죠? 주조. 주조해서 만든 돈을 주전이라고 한다. 그렇죠? 주전, 예, 돈전자. 그리고 오늘 나온 밭두둑 주자가 있고, 발족자를 붙이면 머뭇거린다. 머뭇거릴 주다. 주저한다. 주저. 그렇죠? 주저. 삼수를 넣으면 물결이, 큰 물결이 도다. 네, 큰 물결. 파도 할 때 돕니다. 파도. 질풍노도. 그렇죠? 질풍노도. 노한 큰 물결이다. 그리고 보일시를 넣으면 기도한다. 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쓰는 도자가 되겠습니다. 자, 한중일 보니까 이 범주라는 것은 일본과 중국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같은 글자를 쓰는데 신자체와 간체자로 조금 변한 글자들이다. 이 범주가, 자, 신자체로는 범은 똑같다. 근데 주자는 좀 다르다. 그렇죠? 요 목숨 숫자가 이렇게 바뀌었다 하는 것이죠. 받침자는 그대로 있다. 자, 중국 간체자에서는 이 범자와 이 범자는 원래 글자가 다른 글자예요. 그렇죠? 앞에서 봤지만 다르지만은 이 범자를 쓰지를 않고 이 범으로 같이 섞어서 합쳐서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자는 똑같다. 일본의 신자체와. 그래서 이 정자인 목숨 숫자는 이렇게 바뀐다. 그렇죠? 이렇게 석삼을 하고, 그리고 길게 삐치고, 그리고 나서 마디촌을 한 것이 목숨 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 시간은 뭐 철학, 인문학 이런 시간은 아닙니다. 낱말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지 못했어도 이런 낱말이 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글자로 쓰고 기본적인 글자의 뜻은 어떻다. 그런 것만 공부하는 시간이다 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범주다. 그렇죠. 범주, 카테고리다.
이것은 홍범 구주에서 나온 것이다. 이것을 줄여서 일본 사람들이 카테고리를 번역한 것이다. 이렇게 되죠. 홍범구주는 낙서에서 나왔다. 또 하도라는 것도 있었다. 황하와 낙수를 가리키는 글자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